한 장의 앨범. 안녕하세요. 올해도 어김없이 한 장의 앨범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온 저는 성대방송국 아나운서 허성현입니다. 다들 삼월 잘 보내고 계신가요? 대면 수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캠퍼스를 가득 채운 학우들의 모습을 보니 이제야 정말 캠퍼스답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학교를 찾아온 많은 학우들에게 이번 앨범을 소개할 수 있어서 저는 기쁜 마음이 가득합니다. 오늘 제가 어떤 아티스트 앨범을 소개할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이 아티스트를 따라다니는 꼬리표는 워낙 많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수식어로 조금 힌트를 드릴게요. 이 사람은 쇼미더머니 파이브의 준우승자이자 저스트뮤직의 멤버였죠. 다들 눈치채셨나요? 맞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앨범은 이천십구 년에 발매되었던 씨잼의 흥입니다. 그럼 첫 곡 듣고 와서 마저 얘기 나눠볼게요.
오, 참을성이 없어. 아마 너무 참았어. 오, 아마 참는 걸 나 너무 참는 걸. Yeah, 무슨 네 여자친구 바꾸고. 오, 내 여자친구 너를 바꿔. Cocaine, cocaine, 난 바라바라 머리래. 알렉산더 웨이크 목매 같이 마실래. 어, 그래, 뭐, 어, yeah, 또, so thanks, one, 어, 내 one laptop, 나 원래 난 옛나 원래 난 옛나 원래 난 옛나 원래 난 즐겨. 다시 살아본다면 나는 더, 더 빨리 약을 먹어버릴 거야. 더 빨리 약을 먹어버릴 거야. 어, 빨리 너를 먹어버릴 거야. Hey, 사대기도 엄마 잡은 새끼 너는 뭐야. Hey, 내 S P에 A 된 건축한 래퍼야. Hey, 내 S P에 S P 내 S P 다 원해. 선현이 부디 나를 따지 않으셨으면 hey. 자기 알아 자기 하네 한 차례 알아서 그게 소망에서 가봐올래 어떤 너한테 달성가리 wax on wax on wax 원해.
내 초심이 없대 내게 집에서 계속 여기 원안하네 돌아가기를 어디 내가 왜.
첫 곡으로 씨잼의 원래 난 이랬나 듣고 왔습니다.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듯 이 곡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인간 류성민의 생각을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킁은 현재 많은 사람들에게 명반이라고 인정받고 있지만 발매 직후에는 호불호가 심하게 갈렸어요. 씨잼의 기존 랩 스타일에서 과감히 벗어나 autotune과 mumble rap으로 앨범 전곡을 꾸렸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씨잼 특유의 개성 있는 flow 덕분에 listener들이 바뀐 랩 스타일에도 점차 적응하기 시작하면서 결국엔 큰 호평을 받아냈습니다. 씨잼은 이 앨범으로 리드머 이천십구 년 한국 힙합 앨범 베스트 텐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고 이천이십 년 한국 힙합 어워즈에서 올해 힙합 앨범을 수상하기도 했죠. 다음 곡 듣고 와서 앨범에 대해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해요.
In this motherfucking yeah. 원피스 입은 여자들은 궁금하단 말야. 바람이 좀만 더 불었으면 좋겠다. 나 너무 휙 왔다 왔다가 이건 아직 그녀의 팔자 아냐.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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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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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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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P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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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여긴 way. 밤새도록 버자 너 싸우리.
Makes a slinkity sound. Something kids can enjoy. It's fun for a girl and a boy.
씨잼의 휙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 씨잼이 대마초 흡연 혐의로 구속되었던 사건 다들 기억하시나요? 신실한 크리스천인 씨잼은 마약 복용으로 인해 목사님한테 된통 혼났었다는 비화를 얘기한 적도 있었죠. 이 앨범에서는 쾌락과 종교 사이에서 자신이 겪는 고뇌를 이야기하는 곡들이 많은데요. 휙이라는 곡 안에서 씨잼의 고뇌는 절정에 치닫습니다. 신앙심과 쾌락의 대립, 그리고 쾌락을 쫓는 자신과 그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타인과의 대립이 곡 안에 녹아있어요.
씨잼은 이 앨범을 통해 쾌락의 허용 범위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끽이라는 곡은 씨잼에게 사랑이나 마약은 똑같이 쾌락의 한 종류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죠. 저는 씨잼의 불법적인 행위를 이해해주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습니다. 하지만 구슬픈 분위기가 아님에도 이 곡에서 강하게 느껴지는 씨잼의 외로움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을 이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음 곡 듣고 와서 다시 얘기 나눠봅시다. 씨잼 피처링 예스코바의 끽.
Sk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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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rt. Get, get, get. Johnny. Yeah. 나 이제 거의 다 끊었어. 이 년 동안은 어쩔 수 없거든. 야한 사진 보낼 일도 이젠 없어. 자를 수도 덕분에 죄는 나를 벗어나지 못해. 악마는 여친보다 사랑스럽게 혼자인 밤에 항상 내 옆에. Hey, hey, hey. 여덟 잔 낚시코에 그녀의 가슴 위에 토해 옆엔 예스코바와 호세 drinking trippy 몰래 oh yeah. 감을 때 못 보이네. 그녀의 향이 뭔가 있어 yeah. 방문은 안 잠겨있어 yeah. 멈춰버렸네. I'm kick skirt.
쇼미더머니의 영향으로 힙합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장르가 되었지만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요. 심한 욕설, 약물 복용, 돈과 쾌락에 대한 자랑을 담은 내용은 대중들에게 비판받기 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다른 장르는 다루지 못하는 이야기와 생각거리를 던지는 것이 힙합의 매력이라고 말이죠. 특히나 앨범 크는 순서대로 들어보길 권하고 싶은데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와 고민을 푸는 초반 트랙에서 쾌락과 신념 사이의 갈등이 돋보이는 초중반 트랙을 지나면 쾌락에 자신이 먹힌 듯한 씨잼의 모습이 본격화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가사의 수위와 표현 방식, 그리고 비트가 거칠고 과격해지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완성도 높은 앨범을 위해 앨범 전체의 메시지, 그에 걸맞은 곡의 구성과 순서까지 생각한 씨잼의 고민이 앨범에 잘 녹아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구성 때문인지 저는 이 앨범을 들을 때마다 가장 좋아하는 트랙이 달라지더라고요. 이와 더불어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한 내용을 생각하며 씨잼의 지읒 듣고 올까요?
In this fucking game. Start up, 전화 건배. Huh, huh, huh. 이러다 진짜 못하지 갱생. 끊어야지 작심삼일 캠페인. 이름이 뭐였는지 몰라 baby. 취해서 줘버려 내내 금체인. 또 이상한 생각만 해버려. 오 사탄아 좋은 아이디어인걸. 오 형수님, 오 재수씨, 오 오 회개해야 돼. 이대로면 지옥일걸. 자기야 래퍼들처럼 나를 바라줘. 정신 차려 병신 나는 멋있잖아. 대체 그렇게 되니 쟤만 먹였고 나면 난 또 잡혀갈 것 같아. 쟤네 절대 잡혀. 난 또 잡혀가지 않아. 딜러 들어봐요. 정말 즐거워서 이제 나는 술에 빠져. 데이트하기엔 너무 취해서 나는 차요. 자기야 헤어지기 전에 그냥 한 번만 더. Start up in this fucking game. Start up 전화 건배. Uh-huh. Back in my bed. 어쩌긴 어쩜 멋있다가 별세. 세금 낼 돈으로 다 돌 영어로 위. 제발 철 좀 들어 난 좀 더 내려놨지. 길게 못 가지마 봐봐 오오 저러다 진짜. 왜 하필 나 같은 애 이런 달란트를 받았을까. 왜 하필 자기야 너는 나 같은 걸 만나줄까.
킁이 명반이라고 불리는 데에는 다른 이유도 있답니다. 우선 사운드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이 앨범의 모든 프로듀싱은 제이키드먼이 담당했는데요. 앨범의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beatmaking과 후작업은 씨잼의 랩과 환상의 조합이었습니다. 지금 들리는 비틀즈의 Lucy in the Sky with Diamonds는 씨잼의 여러 곡에서 가사에 인용된 적이 많은데요. 앨범 구석구석 이런 밴드 음악의 영향을 받은 씨잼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앨범 전체적으로 일렉 기타풍, 밴드풍의 음악이 사용된 것에 더불어 씨잼은 이런 음악에 어울리는 가사를 써내려갔습니다. 오, 어, 예. 이런 한 글자 단어로 라임을 구축하거나 받침 때문에 발음이 격한 편인 한국어를 라임 배치와 랩 스킬만으로 부드럽게 들리도록 했죠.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예스코바가 피처링한 씨잼의 약발입니다. 약에 담긴 씨잼의 회의가 드러나는 가사와 그 가사의 의미를 극대화해주는 사운드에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Feels and feels just so sweet when I see my dream. 나도 내가 변한 건지 그냥 뻔한 건지 원래 내가 떠난 건지 아니면 여태 척한 건지 아니면 여태 원한 건지 나 일어난 건지 어떤 건지 궁금해. 너에게 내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 너에게 내가 약한 모습을 wow. 너를 위해서 날 떠나야지. 너가 없어 난 잠이나 자야지. 내 죄는 나를 벗어나지 못해. Yeah. 너는 나를 벗어나지 못해. Yeah.
우린 종종 타인 앞에서의 내 모습이 온전히 혼자 있을 때의 진정한 나와 다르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씨잼의 포커페이스는 이런 사회에서 요구하는 도덕과 질서, 의무 등을 따르면서 자신의 본성을 감추는 페르소나를 주제로 한 곡입니다.
No, I dream about her all day. I think about her with her clothes off.
그림자는 나의 패션 스타일이야. 즉, 당신들이 보는 내 모습은 그저 내가 입고 있는 옷처럼 겉모습에 불과해.
I'm riding round with my system pumping L S D.
이런 얘기를 씨잼은 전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I look for ways to say I love you, but I ain't into making love songs. Baby, I'm just rapping to this L S D.
특히 포커페이스는 비트의 기타 리프가 아주 인상적인 곡인데요.
She ain't no stranger to the city life.
패션 스타일부터 음악적인 요소까지 너바나의 커트 코베인에게 큰 영향을 받은 것으로 알려진 씨잼은 얼터너티브 락의 강력한 기타 리프를 차용한 제이 키드먼의 비트에 인상적인 singing 랩을 얹어 멋진 곡을 만들어냈죠.
I introduced her to this hippie life. We make love under pretty lights, L S D. Get a feeling it's a trippy night.
그럼 저희는 비트에 좀 더 집중하면서 포커페이스 듣고 올까요?
Them other guys just don't fit me right. Girl, I really fucking want love, sex, dream. Another quarter to the face is gone. Make no mistake.
싫은 밤에 취해 쉬운 낮이 오면 밝은 곳을 피해 몇 시간을 오려 뜨거웠었지에 언젠가 그런 적 돌까려 했기에 언젠가 또 쏘면 아 그림자는 나의 패션 스타일. 어떤 낮으로도 못 잊었던 밤 더 많은 실수로 빈자리를 채워가 난 맞는 말만 하는 그런 꼴통이 아니.
나 힙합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나오는 이 곡 비트만 들어도 모두 아실 텐데요. 사실 킁이 발매되기 전까진 정식 음원도 아닌 신기루가 씨잼의 대표곡으로 불리곤 했었죠. 저도 중고등학교 시절 친구들과 같이 이 노래를 들으며 현피 워우를 외치던 기억이 나네요. 씨잼은 얼마 전 출시된 이피 앨범 갠을 끝으로 스윙스 사단인 저스트뮤직을 떠난다고 밝혔는데요. 걍 음악이다를 외치던 씨잼이 없는 저스트뮤직은 지금으로서는 잘 상상이 가지 않지만 언제나처럼 멋진 음악으로 돌아올 씨잼을 기다려볼게요. 여러분도 오늘 저희가 소개한 킁은 물론 얼마 전 나온 갠까지 다들 꼭 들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마지막 곡 왈 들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볼게요.
가끔은 너와 내가 말이 통하는 게 이상해. 너가 없다면 나는 안 될까 아니 미안해. 사실 나는 떠나버리고 싶어 며칠 안에. 너가 본 걸 나도 볼 바에는 난 더 취할래. 기도하여 자는 나의 밤 날 고치려는 고장난 세상.
지금까지 제작 김동아, 박가은, 신주원, 기술 황지윤, 그리고 진행의 허성현이었습니다.
Here we are, still together. We are one. So much time wasted playing games with love. So many tears I've cried, so much pain inside. But baby, it ain't over till it's over.